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직작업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취미로 기타를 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계절이 지나면서 줄이 조금 떴다거나 아니면은 줄이 너무 이렇게 붙어서 기타에서 이제 buzzing이라고 하는 부스하는 떠는 그런 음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넥을 잡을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게 제가 뭐 전문적으로 이거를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참조해갖고 하는 야매다 보니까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저한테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셋업을 이제 하는 편이어가지고 혹시나 기타의 넥이 조금 휘었다거나 넥을 조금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기타마다 보통 이제 넥이 휘는 경우가 되게 다양해요. 먼저 넥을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여기 스트랩 핀 쪽에서 헤드 쪽을 봅니다. 카메라 각도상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쪽에서 여기를 이렇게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줄은 이제 일자다 보니까 넥이, 그러니까 줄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배가 들어갔는지 아니면 배가 나왔는지 요거를 기준으로 어느 방향으로 돌릴지 이제 결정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제 줄하고 넥하고의 그 간격이 너무 넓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손가락이 아프겠죠. 아니면은 넥하고 줄하고 너무 가깝다, 그러면 이제 줄을 쳐도 소리가 잘 안 나겠죠. 지금 이 기타 같은 경우에는 넥이 조금 배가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넥을 살짝 당겨줘야 됩니다. 넥을 조절하는 도구에는 이런 이제 육각 렌치라고 하는데 hexa 렌치가 필요하고, 이게 펜더 모델들도 멕시칸 모델이랑 일본제 모델이랑 미제 모델이랑 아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멕시코제랑 미제는 인치 사이즈 렌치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 맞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별거 없어요. 사실 다 꼽아보는 수밖에 없고, 렌치를 찾았다 그러면은 줄을 3번, 4번 줄을 조금 풀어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살짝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여기에 맞는 렌치로 이제 조여줄 건데, 그 넥이 들어간 방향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저는 넥과 줄을 가깝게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여줄 겁니다. 그렇게 많이 돌리지 않아도 됩니다. 시계로 치면 1시간 정도 이제 이 친구도 넥이 이제 변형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까 네, 이렇게 해주면 넥을 잡았습니다. 만약에 넥이 줄이 너무 가까워서 이제 buzzing이 난다 그러면은 반대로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그것도 너무 많이 풀면은 줄이 너무 많이 뜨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 오늘의 넥 잡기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만약에 또 이런 아저씨의 야매 기타 수리 시리즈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뵈어요. 안녕.